속보입니다. 대통령실이 다음달 소상공인 자영업자 지원 대책을 발표한다고 방금 말했습니다. 그만큼 소상공인 자영업자가 한계까지 왔다는 뜻일 텐데요. 예상되는 정책을 종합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해당되는지 미리 알고 계십시오. 또한 여러분의 의견도 댓글로 적어주십시오. 정보가 곧 돈입니다. 돈이되는 정보, 여의도 정보맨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구독 눌러주시면 빠르고 정확하게 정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바로 들어갑니다. 자, 속보가 하나 올라왔는데요. 대통령실 내달 자영업자 소상공인 지원 대책, 이렇게 이제 기사가 하나 올라왔습니다. 노쇼 문제 등 포함, 이렇게 돼 있는데요. 어떤 대책이길래 이 대통령실에서 방금 다음 달에 소상공인 지원 대책을 발표할까? 자, 요거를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게 어제였습니다. 이 기획재정부에서 윤석열 정부 경제재정 분야 주요 성과 내용이라고 해서 어제가 이제는 윤석열 정부의 반이었거든요. 딱 임기 반이 지날 때였습니다. 그래서 기획재정부가 주요 성과 내용을 했는데요. 요 공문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내수 회복 가속화를 위해 소상공인에 대한 맞춤형 지원 방안에 연내 추가 마련을 검토하겠다. 무슨 얘기예요? 연내, 이번 연도 가기 전에, 그럼 11월 달과 12월 달이죠. 자, 이때 자, 두 달 안에 추가 마련, 지원 방안에 대해서 추가 마련을 검토하겠다. 이런 얘기가 있고요. 그럼 여기에 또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 노란 우산 공제, 소득 공제 한도를 상향한다. 자, 상가 임대료를 인하한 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액공제 적용 기한을 연장한다. 요 내용이 여기에 들어가 있거든요. 그러면 만약에 지금 대통령실에서 오늘 발표했던 것처럼 지원 대책이 나온다 그러면 요거 아니면 요거? <laughs> 이게 내용이 아마 포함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가 여러분 보셔야 되는 게, 기사에 보면 이런 얘기 나옵니다. 노쇼 문제 포함. 한마디로 이제 소상공인 분들의 이제 노쇼 문제 이런 것도 포함해서 뭐 다음 달에 지원 대책을 발표한다고 해요. 자, 이런 내용이 이제 나올 것 같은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노란우산 공제는 아시겠지만 이거는 소상공인 자영업자 분들의 퇴직금 명목으로 이제는 공제거든요, 말 그대로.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가입을 해서 기금을 내는 거죠, 한마디로. 그래서 이제는 여러분의 퇴직금이 쌓여가는 거, 이게 노란우산 공제잖아요. 이거 안 하신 분도 꽤 많거든요. 예. 그러면 전체 자영업자 분들에게 해당되는 내용이 아닐 거고, 그 다음에 임대사업자에 대한 세액공제, 이것도 뭐 직접적인 지원은 아닙니다. 그죠? 상가 임대료 인하한 임대사업자에게 주는 거잖아요. 임대료 인하 안 하는 임대사업자도 많습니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게 뭐 직접적인 내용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과연 어떤 대책이 나올까가 되게 궁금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주제에다가 기대도 될까 이거예요. 아, 이게 어떤 생각이냐면 계속되는 희망 고문이잖아요. 사실 저도 사실 희망 고문이에요. <laughs> 아니 뭔가 대책은 많이 나와. 또 그러잖아요. 내 달에 또 다음 달에 또 대책을 해놓겠대요. 뭔가 다음 달에 대책을 내놓겠다고 합니다. 이 속보 보면 그렇잖아요. 지원 대책 다음 달에 내놓겠다. 근데 이 매번 나오는데 나오면 나올수록 했던 얘기 계속 반복, 그런 느낌입니다. 저만 그렇게 느끼는지 몰라도 했던 내용 반복, 이거예요. 새로운 거 간혹가다 한두 번? 이런 게 있는 것 같고, 희망 고문에 지칠 대로 지친 소상공인 자영업자거든요. 그러니까 그동안 나왔던 게 실효성이 많이 없었습니다. 특히 이제 전기요금도 그랬고요. 그게 좀 아쉽다는 거죠. 소상공인 자영업자 전문가가 대통령실이나 공공기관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정말 그런 생각합니다. 아, 진짜 이 대책을 짤 때에 소상공인 자영업자 전문가가 그 안에 포함되어 있나? 아, 그렇다면 이렇게 계속 겉도는, 뭔가 이렇게 겉도는 느낌 들지 않으세요? 저는 그런 느낌 많이 받았거든요. 뭐 되게 겉돈다 이런 생각이 들었는데 전문가가 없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러지 않고서야 이렇게 현실성 없는 대책이 계속 나오는 이유를 설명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정말 기대를 버려야 하는 건지, 예, 정말로 정말 기대를 이거를 그냥 버려야 되는 건지. 저는 아직까지 기대는 버리지 않거든요. 항상 뭐든지 정책은요, 나쁜 마음으로 생기진 않겠죠. 예, 소상공인 정책이라는 게 뭐 현 정부가 소상공인 뭐 망해라 이런 건 아니잖아요. 도와주려고 하는데, 도와주려고 뭔가 이렇게 대책은 계속 내놓는데 이게 전문가가 없는 듯한 느낌이다 보니까 소상공인들을 뭘 원하는지를 딱 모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거든요. 저는 뭔가 하려고 그래요. 이거는 저는 알겠어요. 이렇게 뭔가 이렇게 도움 주려고 뭔가 하는데 헛도는 거야. 예. 소상공인의 마음을 몰라. 예, 그런 느낌입니다. 그래서 뭐 정부가 나쁘다 이런 얘기 아닙니다. 정부가 하려고는 해요. 진짜 그거는 여러분 아시잖아요. 뭔가 하려고는 하는데 그게 좀 아쉬워요, 저는. 그래서 여러분의 목소리가 계속 중요한 거죠. 예, 여러분의 목소리를 여러분 댓글에 남겨주셔야 됩니다. 여러분 정말로 다음 달에 어떤 대책이 나올까요? 이렇게 속보까지 6분 전에 올라왔거든요. 속보까지 나올 정도로 대통령실에서 오늘 발표했으니까 정말 다음 달에 어떤 대책이 나와줘야 될 거며 어떤 걸 원하시는지 우리 목소리를 좀 댓글에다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정보 여기까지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뉴욕 증시 주요 3대 지수가 또다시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자, 오늘 뉴스인데요. 오늘 이제 연합뉴스 TV 출연해서 뭐 비트코인이라든지 뉴욕 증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왔는데, 여러분 뭐 시간 되실 분들만 잠깐 들어주세요. 지금 소상공인 자영업자분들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런데 지금 자본시장은요, 지금 엄청나게 또 붐이 불고 있습니다. 특히 이제 미국 시장이요. 그 다음에 비트코인이요. 이런데 또 막 트럼프 수혜주라고 해서 트럼프 랠리가 막 일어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 여러분 이제 기사에 어떤 기사가 뜰 거냐면 비트코인 때문에 돈 벌었대더라, 뭐 뉴욕 증시에 투자했는데 큰 돈 벌었대더라, 뭐 이런 얘기가 여러분 주위에서 심심치 않게 또 들릴 겁니다. 그럴 때 여러분 너무 기분 상하지 마세요. 나는 너무 어려운데 아 누구는 돈을 버는구나 하면서 이렇게 기분이 또 다운될 수가 있거든요. 여러분 그렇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분명히 뉴스에도 이제 도배가 될 거예요. 여러분 그런 거에 휩쓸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길을 꿋꿋하게 걸어가세요. 예. 여러분이 하고 있는 일에 최선을 다하십시오. 절대 이런 뉴스나 막 누가 돈 벌었대더라 이런 거에 휩쓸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꼭 사람이 실수합니다. 우리가 이런 걸 FOMO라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FOMO의 약자는요, Fear of Missing Out. 그러니까 앞자를 따서 FOMO 이렇게 해서 missing out이 뭐예요? 나만 도태될 것 같은 두려움에 빠져요. 아, 누군 이렇게 해서 돈 벌었다는데, 누군 이렇게 해서 뭔가 잘 됐다던데, 근데 나는 이런 걸 안 해서 돈을 못 버나? 한마디로 뭐 코인 안 해서 돈을 못 버나? 내가 미국에 투자를 안 해서 돈을 못 버나? 이런 생각에 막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막 무작정 투자하고 이런 분들이 꽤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에 휩쓸리지 말아달라는 거죠. 예, 우리 여정가족님들은, 제 채널을 구독하신 분들은 여러분 절대 뭐 지금 분위기가 이렇게 간다 하더라도 여러분 절대 그런 거에 휩쓸리지 말자. 우리는 우리 갈 길로 가자. 우리 일에 최선을 다하자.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게 정말로 또 묻지마 투자하신 분도 생길 거고요. 그러면서 돈도 잃어버리고 완전히 어려움에 빠지시는 분들이 너무 많거든요. 이런 거에 휩쓸려 갖고 막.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늘 방송에 출연한 이유도요, 정확한 정보를 드리는 거죠. 예, 정확한 정보를 드려서 절대 준비되지 않는 투자는 하지 말아 주셨으면, 포모에 휩쓸리지 않았으면 라는 생각에 오늘도 뉴스에 나와서 그대로 얘기했어요. 예, 절대 이런 거 휩쓸리지 말자. 아시겠죠? 자, 여러분 우리 제가 너무 사랑하니까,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우리 여정가족님들 제가 너무 사랑해서 제가 이 말씀 꼭 드리고 싶었거든요. 예, 지금 비트코인이라든지 코인이 다시 막 엄청나게 지금 막 뜨거워요, 말 그대로. 오늘 또 제가 연합뉴스라든지 YTN에서도 또 했고요. 오늘 참 저녁 때 YTN 출연해서 또 코인 얘기하거든요. 또 내일 아침도 코인 얘기입니다. 내일 아침, 그러니까 오늘 저녁 6시, 5시 반, 아, 6시 뉴스, 아니야, 5시 45분 뉴스? 아, 6시 뉴스겠다. 6시 뉴스 YTN 보시면 제가 나와서 이제 코인이라든지 주식 얘기하고 있을 거고요. 내일 아침 TV조선, 내일 아침에 TV조선 아침 8시 뉴스 보시면 제가 내일 또 나와서 뭐 지금 현황, 경제에 흘러가는 현황에 대해서 또 얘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시간 되실 분들은 보셔도 되고요. 본방사수 하셔도 되고, 근데 여러분은 저랑 이렇게 또 만나는 시간이니까 우리 유튜브 채널로 여러분께서는 이렇게 직접 좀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좀 걱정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또 준비되지 않으신 분들이 코인이라든지 또 미국 주식에 투자해서 돈을 또 잃어버리실까봐 그게 조금 걱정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래서 아시겠죠? 제가 무슨 말씀 드린지 아시겠죠? 자, 너무 이런 분위기에 휩쓸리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사실 제가 하는 일이 이런 겁니다. 그죠? 제가 대학에서 강의도 하지만은 또 경제평론가로서 이제 경제 흐름을 이렇게 읽어드리죠. 트럼프 당선되는 거 저는 사실 라디오 프로그램 나가서나 TV 나가서 얘기를 했었거든요. 경제 모든 지표가 <laughs> 트럼프를 향하고 있다. 그런 얘기 했다가 댓글에다가 막 사람들이 막 <laughs> 왜냐면 그때는 해리스가 막 인지도가 막 높아지고 있다 해서 온 뉴스들이 다 도배였는데, 근데 제가 봐도 경제 지표는 다 트럼프를 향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라디오나 이런 데 얘기했다가 아주 댓글에다가 <laughs> 뭐 트럼프 지지자냐부터 시작해갖고 <laughs> 엄청나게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경제가 흐름을 알면 보이거든요. 제가 눈에 뻔히 보이는 거예요, 지금. 아, 이게 또 포모족들이 생기겠구나. 아, 내가 비트코인 빨리 투자해야지. 막 이런 분들이 또 나오겠구나. 아, 뭐 투자한다는 게 나쁜 게 아닌데, 쫓기듯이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꼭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좀 주의를 당부드린다는 거, 우리 제가 너무 아껴서 우리 구독자님 사랑하니까 이런 <laughs> 말씀 좀 드렸습니다. 시간 되실 분들만 남아 계셨으니까요. 자, 우리 인사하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자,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내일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일어납니다. 여기까지 여의도 정보맨 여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